시간에는 십삼 번 정적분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면은 음, 일단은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이렇게 x는 이를 기준으로 해서 식이 두 개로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지티가 뭐냐면 정적분이에요. 정적분. 그런데 어, 적분 구간이 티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t 플러스 이까지라는 말은 적분 구간의 길이가 구간의 길이가 삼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정적분의 값, 정적분의 값은 넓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정적분의 값이 t가 a에서 최소값을 가질 때 그 최소값도 한번 가져 구해봐라 라고 하는데, 이 문제를 보자마자 어, 이 문제는 유형이 있죠. 유-, 유명한 유형이 있는데 그래프를 일단 그려서 한번 대략적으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x는 이를 기준으로 해서 x는 이, 먼저 x가 이보다 작을 때는 얘를 전개를 하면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돼서 y절편이 마이너스 사고, 자, y절편이 마이너스 사입니다. 그리고 기울기가 이니까 x가 이일 때 x자리에 이를 넣으면 y값이 영이 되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이 영을 지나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x가 이보다 클 때는 자, 얘도 사를 분배법칙하면은 사 엑스 마이너스 팔이 되는데 얘는 y절편이 마이너스 팔이고 기울기가 사고 얘도 이, x에 이를 넣으면 영, 영이 되니까 y가 영 되니까 이, 영을 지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좀 더 가파르게 이렇게 그리면 될 것 같네요. 자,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어, 에프엑스의 전체 절대값이 붙어 있어요. 전체 절대값이 붙어 있다는 말은 x축 아래쪽 부분을 꺾어 올리란 이야기로서 이 부분의 그래프를 꺾어서 올리면, 자, 얘가 한 이쯤이 사라고 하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에서, 어, 지티가 integral 티 마이너스 일에서 t 플러스 이까지니까, 자, 삼을 한번 이렇게 적분 구간의 길이가 삼이 되도록 한번 잡아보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x의 구간이 일에서부터 사까지다 라고 하면은 얘가 이렇게 그림을 그렸을 때 이 넓이가 바로 정적분의 값이에요. 그러면 얘, 얘가 이제 최소가 되도록 하는 그런 그래프를 그리라고 하는 것인데, 어, 얘는 이 식을 정적분에서 그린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함수의 식을 쓰면 일차 함수식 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라는 일차 함수식과 그리고 얘는 사엑스 마이너스 팔이라는 일차 함수식을 가지고 이 삼각형의 넓이를 직접 구해 보는데 어떻게 구하냐 라고 하면 어, 요 점의 좌표, 그러니까 이 점의 x자, fx, x좌표를 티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고 티 마이너스 일, 여기 이 끝의 x좌표를 t 플러스 이라고 이렇게 한다면, 한다면 자, 왼쪽에 있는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 밑변의 길이는 이 마이너스 갈로 티 마이너스 일이 돼서 얘는 삼 마이너스 t가 밑변의 길이가 되고, 자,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는 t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가 돼서 바로 t가 밑변의 길이가 됩니다. 자, 높이는, 높이는 x자리에 티 마이너스 일을 대입한 이 점의 y좌표가 높이라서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가 높이가 되는데 얘를 정, 정리를 했으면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육이 바로 높이가 되고, 자, 여기 있는 얘가 또 높이가 되니까 얘는 t 플러스 이를 자, 사 갈호 t 플러스 이 마이너스 팔이라고 이렇게 써서 분배 법칙을 하면은 바로 사 티가 높이가 됩니다. 그러면 자, 지티는 결국 지티는 어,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육 플러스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t 곱하기 높이 사 티, 사 티 이렇게 쓸 수 있고, 자, 얘를 전개해서 다시 한번 쓰면 이제 이분의 일하고 얘를 먼저 약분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분배를 해주면은 이렇게 먼저 곱하면은 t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육 티 그리고 플러스 구 그리고 플러스 이 티 제곱. 자, 얘 결합하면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구가 돼서, 자, 얘는 그냥 이차함수의 완전제곱식으로 계산하면 삼으로 묶어주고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자, 플러스 구라고 쓰고 여기에 플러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괄호 안에 쓴 다음에 이 마이너스 일과 삼을 곱해서 나가면 삼 괄호 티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삼과 구를 결합하면 육이 돼서, 자, t가 일일 때, 어, 우연찮게 아까 쌤이 그냥 일이라고 이야기했는데 딱 맞아 떨어지네요. 자, t가 일일 때 그 값 육이 바로 최소값이 됩니다. 그래서 a와 b를 더하면 칠, 이 번이 정답입니다.